POS 화면에 현금 부분을 터치를 합니다. 손님으로부터 받은 현금 금액을 POS 화면에 입력을 합니다. 5,300원을 손님께서 주셨고요. 자, 확인을 누르시면 현금통이 열리면서 거스름돈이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거스름돈을 확인하고 현금통에서 거스름돈을 손님께 건네드리면 됩니다. POS 화면에서 현금 부분을 터치를 하시고요. 고객으로부터 받은 금액을 입력을 합니다. 5,000원을 받았고요. 손님께서 만약 현금 영수증을 원하실 경우에는 개인인지 또는 법인인지 물어보시고요. 개인일 경우에는 개인인 부분을 터치하고요. 법인일 경우에는 법인 부분을 터치한 후 고객 직접 입력, 동글 입력이라는 곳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반복적으로 현금 결제해 볼게요. POS 화면에 현금 부분을 터치를 하시고요. 고객으로부터 받은 금액을 입력을 하시면 화면상에 거스름돈이 표시가 됩니다. 그 거스름돈을 손님께 건네드리면 됩니다. 손님께서 현금 영수증을 요청할 경우 개인인지 법인인지를 꼭 문의를 하시고 그 후 해당되는 개인 또는 법인을 터치를 하신 후에 고객 직접 입력, 동글 입력이라는 부분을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